자, 이 시간 제주도교육청의 올해 학사 운영 계획에 대해서 이석문 교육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오랜만에 또 우리 나우제주 스튜디오에 방문해 주셨어요. 네. 직접 인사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원래는 임인년 범위해인데 범이 내려왔다 그럽니다. 그 범위 이름이 평범이와 대범입니다.
아, 네. 네. 아, <laughs> 네.
올 한 해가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하고요.
네.
또 그동안 조금은 코로나로 위축됐던 그 걸음걸음들이 대범하게 걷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음. 아.
특히 새봄을 맞이해서 입춘 대길 하시고 건양 타경하십시오.
아, 네. 네. 아. 네.
무엇보다 원래는 마스크를 벗는 일상이 소망을 꿈꿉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다들 그 말씀에 동감하실 것 같아요. 평범이와 대범이 정말 우리에게 딱 필요한 부분이었네요. 네. 자, 정말 올 봄에 우리 새학기, 신학기에는 학생들과 함께 더 안전하게 그리고 즐거운 학교 생활 하면 좋을 텐데 이 제주에서도 확진자가 하루 1,000명이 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새학기를 앞둔 지금 학부모님들 얘기가 많으신데 어떤가요? 제주도 교육청에서도 고민이 지금 많으시죠?
네, 조금 조금씩 교육부에서도 그리고 방역당국에서도 조금 조금씩 조절하는 것들이 있고요.
네. 네.
그런 것들을 전부 기본으로 해서 등교 수업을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지향하도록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학사 운영을 수립하기 위해 가지고 의료 및 방역 전문가, 역학조사관, 그리고 예방의학 전 교수 이렇게 해서 깊이 심층 토론도 했고요.
음. 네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학교 운영위원장, 학교장, 학부모회장 등을 전도에 있는 모든 학교장과 화상 회의도 했고요.
음. 네. 네네.
그리고 온라인 설문조사도 했습니다.
음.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제 학사 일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제 그 일정들 발표한 걸 보면서 열심히 또 귀 기울여 보셨을 텐데 주요 내용들 조금 한번 짚어주시죠. 정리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학급당 밀도를 줄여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해서 중고등학교는 30명 이하, 그리고 초등학교는 일부 학교를 제외하고는 28명 이하로 줄였다는 것이 큰 틀이고요.
네네. 음. 네네.
또 하나는 등교 수업을 안정적으로 지속하기 위해서 이거를 전제로 하면서 감염 비율에 따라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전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어. 네네.
제주도는 다른 지역과 달리 작년 전면 등교가 전국적으로 11월 26일 이후에 이루어졌다면 우리는 우리 실정에 맞게 한 달 반쯤 앞서서 10월 5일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음. 네네. 네.
이렇게 되돌아보면 이전에는 지역 단위로 이렇게 온라인 전환을 했었던 거를 학교 단위로 했는데 그것이 연장선상에 이렇게 왔다고 보면 될 겁니다.
음, 네네.
과거에는 역학조사관이 들어가서 밀접촉자를 분류하고 그거에 따라서 학급을 온라인으로 전환하든지 아니면 학년을 전환하든지 학교를 전환하든지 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는 역학조사관이 역량이 감당이 안 되니 조금은 매뉴얼을 정확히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한 학급에 교육부에서는 3%를 권장했는데 3%면 30명이라도 1명이 안 됩니다.
네. 네네.
그래서 5%로 해서 1명이고, 그리고 학급 내에 20%, 약하면 확진자를 포함해서 5명이 더 되면 그 학급은 온라인으로 전환을 합니다.
5%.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학급이 한 학년에 과반을 넘으면 학년이 온라인으로 전환하고요.
음, 네네.
전체 학급이 이렇게 해서 과반이 넘게 되면 학교가 온라인으로 되는데, 읍면 지역은 이거를 참고해서 조금 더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요.
어, 네네. 탄력적으로, 네.
그리고 고등학교도 백신 접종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데, 가장 걱정되는 것은 제주시 동지역 과대 밀도가 높은 초등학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런 부분에서까지 이제 이야기해 주셨고요. 그래요. 지금 보니까 이제 또 새학년을 대비해서 학교 지원센터의 업무 지원 강화한다고도 밝혔어요. 그럼 이 학교 지원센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역할을 더 확대한 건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1919학년도부터 지역 교육지원청에
네. 네.
설치가 시작되었는데요.
네, 네.
방과후 학교 업무, 그리고 초등 돌봄교실 업무, 그리고 보건 업무, 숙박형 현장체험 학습 업무, 유치원 방과후 과정 업무, 그리고 어린이 놀이시설 및 학교 위생관리 업무, 교복 구매 업무, 기간제 교원 채용 업무나 학교 관리 업무 등 학교 시설 관리 업무 등 총 10개 분야의 업무를 지원하고 있고, 그 지원 대상 학교는 유치원이 72개 원이고요.
아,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초등학교는 61개교, 중학교 30개교 등 총 163개교가 이 지원 혜택을 받고 있는데요.
네, 네.
2월 중에는 방과 과정, 돌봄, 기간제 교원 채용 등 집중 지원하면서 학교를 지원하고 교육 중심 학교 시스템 구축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지원센터 지원뿐만이 아니라 3, 4월에는 가능한 한 공문을 내려보내지 않는다.
네.
그리고 공문을 내려보내게 되면 반드시 실국장이 최종 승인을 받도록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 방역에 총력 지원을 하기 위해서 최악의 경우에 전문직 선생님들도 교사로 투입되고 행정직 선생님들은 행정 지원을 위해서 투입될 수 있도록 3, 4월은 총력 지원 체제로 교육청 전체가 바뀌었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네. 네, 네. 음. 아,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네, 확대가 됐고, 어쨌든 더 원활하게 안전적인 교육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강화하는, 네, 정책이군요. 네. 여러 가지로 지금 궁금하신 내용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혹시 듣다가 궁금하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샵 1015번, 단문 50원, 긴 문자 100원으로도 여러분의 이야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제주교육 7대 희망정책을 발표하셨더라고요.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큰 방향은 학습력 회복과 미래교육, 요 두 가지 축이 있는데요.
네. 네. 네네.
그것을 7개 영역으로 좀 나눴습니다. 기초학력을 통합하고 개별적이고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모든 아이를 위한 학습 회복 실현이, 그리고 감염병 예방관리, 건강급식 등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다문화 및 탈북 학생, 그리고 사회경제적으로 어렵고 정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을 개별적 원인적에 따라 맞춤 지원을 하는 학생 맞춤형 통합 지원이 있고요.
음. 네. 네네.
진로교육이 좀 중학교에서 많이 바뀌는데 제주 꿈키움에서 제주 꿈키움 1, 2, 3 교육과정을 시작하면서 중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진로에 대한 좀 더 탐색을 하면서 고교학점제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역량을 키우는 교육과정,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기 위해서 AI와 소프트웨어 교육을 확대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교육이 있고요.
네. 네. 아. 네네. 네네. 음. 네.
우리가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전 세계가 같이 함께 공유하고 있는 기후위기에 대한데 탄소 중립 교육과정 시행 등 기후위기 대응 지구 생태 시민교육, 그리고 아이비 학교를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좀 확대해 나갈 건데요.
네. 네네.
이것과 더불어서 청소년 평화공감 도전 프로젝트 등 교육자치 기반의 따뜻한 미래교육 실현 등 7대 희망 정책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여러 가지로 이제 보니까 우리 학생들 뭐 진로라든지 꿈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정책에 더 반영돼서 아이들 활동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보니까 뭐 제주어라든지 제주 항일운동 역사 이런 교육들도 좀 더 많이 확대되는 것 같아요. 그죠? 내용 보니까.
네.
네.
제주 유해교육, 제주 정체성 교육과 관련해서 지역의 역사 문화를 교육과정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특히 4.3을 중심으로 한 평화인권 교육이라든지, 조천읍 지역에서는 만세동산을 중심으로 한 3.1 만세운동, 구좌읍 지역에는 해녀 항일투쟁, 그리고 중문 지역에는 법정사 항일투쟁, 그리고 대정읍 지역에는 이재수 신축항쟁, 이런 것들이 지역의 학교에서부터 자기 학교의 교육과정 속에 들어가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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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네. 아, 네. 음. 그렇군요. 자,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앞으로 또 7대 희망 정책들 또 저희가 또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사실 부모님들이 많이 걱정스러운 게 여러 가지 이제 코로나19 상황으로 원격이라든지 또 비대면에서 수업을 하는 것 때문에 학습 결손될 우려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주도교육청에서는 올해 원격, 대면 수업, 혼합교육을 강화한다라고 했거든요. 여러 가지 이제 코로나19 초기와 달리 시스템이나 운영 방안이 안정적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 좀 신경 쓰고 계세요?
우선 제주도교육청에서는 코로나가 처음 시작됐던 20년도, 20학년도에서 중앙여고에서 퇴임하신 조동수 교장선생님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셀비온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때 방향성이 그랬었습니다.
네. 네. 음.
행정적으로 격리를 해서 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은 수업을 받을 권리가 있다.
음. 네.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네.
그렇게 해서 그 학생이 있는 학급은 쌍방향 온라인 수업을 한다.
음.
그렇게 해서 교실에서 수업을 하는데 집에 있는 학생이 들어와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첫 해에는 일부 학교에서 하다가 작년에는 거의 대부분 학교들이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따라서 올해도 진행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고요.
음. 네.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조금 특별실이나 교무실에 와이파이가 부족했던 쪽엔 새롭게 전면적으로 지원도 했고요.
네, 네.
또 3월까지 중고등학교 교사들에게 노트북이 1대씩 전부 다 지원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셀비온 플랫폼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쌍방향 실시간 수업이 진행되는데 지장이 없도록 하고 있고, 필요하면 학교에서 학급 단위에서 이거에 관련된 기기나 기타 필요한 것들을 구입할 수 있도록 예산도 충분히 지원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우리 학생들도 혹시나 뭐 태블릿이나 이런 PC가 구비 안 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런 친구들에게도 이제 지원이 가능한 거죠.
예. 그런 경우들은 학교에서 충분히 태블 PC들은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네.
임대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렇게 이제 코로나19 상황에서 이제 신학기 관련해서 어떻게 이제 이뤄질 예정인지 여러분께 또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전에 대한 이야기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다들 이 소식 접하시고 많은 분들이 참 많이 안타까워했습니다. 우리 초등학생 학원 통학버스에 치여서 안타깝게 숨진 사고도 있었고요. 그죠?
예.
네. 이번에 이제 경찰과 교육청이 처음으로 특별단속과 합동 점검에도 나섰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교육청에서도 이것저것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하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고 계실 텐데, 자, 어떤 내용들 좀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우선 어른들의 잘못으로 생명을 잃은 아이에게 거듭 추모를 전하면서요. 부모님과 유가족분들에게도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 학원 통합 차량 합동 점검을 2월에 학교 안전 분야 전반적인 것, 통학안전, 보건위생, 생활안전, 학교시설, 그리고 건널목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보긴 하는데, 이전까지는 학교 울타리 밖에 대한 권한들은 교육청에는 없고, 그런데 이번 자치위원회가 구성이 되면서 자치위원회에서 같이 교육청에서 파견한 지원 분이 있어서 이제는 통합적으로 함께 하고 있다는 데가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따라서 국가경찰, 그 다음에 지방경찰, 그리고 교육청, 그리고 또 함께 이런 부분들이 통합적으로 함께 각각 영역에서 지금 점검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회의도 하고 있고, 또 대책에 나오면 바로 적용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진짜 학교 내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까지, 어머, 얼마 전에 지금 횡단보도를 건너던 우리 예비 중학생이죠. 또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우리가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서 안전함을 위해서 신경 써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 교육청에서도 진행될 사업 프로그램들도 올해 있으실 텐데, 나오신 김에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원래 주목할 것은 표선고 아이비 월드스쿨이 인증되면서 처음으로 표선고 2학년 학생들이 아이비디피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표선 지역 초중학교와 더불어서 성산 지역 초중학교도 아이비 학교로 이제 지정이 돼갈 겁니다. 그리고 제주시 동지역에서는 원도심인 북초등학교도 아이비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초등학교 중심으로 아이비는 확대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독서교육을 활성화하는데 특히 제주 어린이 도서관 별이 내리는 숲은 아이들과 함께 한번 꼭 방문을 해보십시오.
요즘 반응 좋더라고요.
예, 그래 가면 아이들이 책 읽는 모습 자유스럽게, 이전까지는 어린이 도서관과 일반 도서관이 같이 통합 운영되면서 아이들이 활발하게 움직이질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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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서관은 건 조용히 책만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
아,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곳에서 다니기도 하고 좀 이야기도 나누면서 충분히 그 분위기 속에서 책에 대한 친숙함, 편안함, 그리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으니 꼭 한번 자녀들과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생태학교로 미래교육이 기후위기 속에서 한 틀이었던 선을분교가 3월 2일로, 3월 1일자로 본교로 승격하는 결실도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이것저것 저희도 그 소식도 전해드렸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또 반가워하셨죠. 네. 자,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교육청에서도 진행될 사업들, 프로그램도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또 행복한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나와주셨는데요. 우리 애청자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마무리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교육이라는 것은 저는 교사와 아이들이 눈을 마주치고 일어나는 따뜻한 변화라고 봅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것은 학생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학생들을 가르침의 대상으로 볼 거냐, 배움의 주체로 볼 거냐, 아니면은 삶의 주체로 볼 거냐, 아니면 대상으로 볼 거냐, 이렇게 했을 때 제주교육은 삶의 주체이고 배움의 주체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교사들과 행정들이 그 흐름 속에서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무엇보다도 이제까지 우리는 주어진 문제만 풀어왔습니다.
음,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을 강조하는데 제주교육에서는 오히려 문제를 내는 능력, 질문하는 능력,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평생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능력, 메리 올리버가 이야기했던 질문하는 능력과 사랑하는 능력을 교육과정, 제주교육 전체에 담으러 가고 있고, 그 구체적인 실현 내용, 교육과정에서 어떻게 될 거냐, 그것은 IB 학교에서 구체적인 모형들이 나오고 있고, 이 실행 과정들이 일반 학교로 흡수되고 확대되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네. 음.
이러한 노력들이 되었던 바탕에는 도민들이 늘 함께 해줬던 성원, 그리고 지원이 있을 게 가능하고, 부족한 부분들은 우리 도민과 학부모 의견을 수렴하면서 끊임없이 수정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